안녕하세요. 이룸내과의원 내과 전문의이자 소화기내과 세부 전문의인 이상환 원장입니다. 반드시 동시에 하는 것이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내시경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환자들에게 걱정과 두려움을 유발하는 검사이기에 한번 마음먹고 시행하는 검사일에 위와 대장을 같은 날 시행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특히 수면 내시경의 경우 진정제를 통해 잠이 들면 그동안 위와 대장을 동시에 끝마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위는 보통 2년에 한 번, 대장은 4년에 한 번 시행하는 것을 권고드리므로 위와 대장을 동시에 하는 것은 4년에 한 번, 그 사이 2년에 한 번씩은 위만 시행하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비수면으로 시행하는 경우 위내시경은 대략 3에서 5분, 대장 내시경은 10분에서 15분가량 소요되며 조직검사나 용종 제거 시술을 추가로 받는 경우에는 2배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 수면으로 시행하는 경우 잠드는 데까지 대략 3에서 5분이 추가되고 수면에서 깨는데 10분에서 30분 정도가 추가됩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수면으로 위대장 내시경을 동시에 시행하는 경우 총 1시간 정도 잡으면 되겠습니다. 복부 통증은 보통 내시경 시 기기를 통해 주입되는 공기에 의해 장에 가스가 차서 복부를 압박하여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경우 짧게는 10분, 길게는 이틀가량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요즘은 일반 공기와 달리 장벽으로 흡수가 빠르게 되는 고가의 CO2 이산화탄소 가스를 이용하여 내시경을 시행하는 병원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 내시경 후 복부 통증이 아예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를 두고 무통 대장 내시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보통 용종 제거 없이 내시경 검사만 시행하는 경우는 30분에서 1시간 후면 식사가 가능합니다. 조직 검사를 시행하는 경우 아주 작은 포셉으로 점막의 일부를 떼낸 것이므로 내시경 후 3시간에서 4시간 정도만 추가로 금식을 하라고 교육하고 있습니다. 다만 용종 제거 시술을 받은 경우에는 3시간에서 4시간이 지나고 첫 끼는 맑은 미음이나 죽으로 드셔보시라고 하고, 괜찮다면 그 다음 끼부터 정상 식사를 하되 3에서 4일간은 자극적인 음식은 추가로 피하게 하고 일주일간은 술과 담배 등을 끊으라고 교육하고 있습니다.
위대장 내시경을 시행하는 기본적이고 중추적인 이유는 위암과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입니다. 바로 암으로 발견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암의 전 단계인 선종이나 그 전 단계인 용종으로 먼저 발견되는 경우가 있기에 직전 검사가 정상이라고 하더라도 주기적인 내시경을 통해 용종이나 선종 단계에서 암의 가능성을 제거하는 것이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위는 2년, 대장의 경우 4년의 주기로 내시경을 검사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